로댕에 생각하는 사람 포즈를 한번 한석 씨 해주세요. 자, 꼭 똑같이.
지금 이게요, 같은 방향이 아니에요.
어, 역시 알아, 알아.
저게 이렇게.
네.
정확해.
잘 봐요. 이게 잘 봐봐.
아, 대각으로.
이게 이렇게가 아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세라 무릎이 좋아집니다.
아, 무릎이요?
그래요? 왜? 로댕의 팔꿈치가 찍는 자리가 학정이라는 혈이에요. 학정.
아, 여기, 여기 학정?
어, 학의 정수리, 무릎의 정수리.
여, 여기가요?
거기를 누르면 무릎이 겁나 시원해져요.
여기가요?
네.
오, 시원하다.
그러면 반대로도 해봐.
오.
저쪽 팔꿈치로. 겁나 시원해집니다. 근데 배가 나온 분들은 잘 안 돼. 그냥 눌러.
어, 시원하네.
배가 나온 사람은 대각선이 안 되니까 그냥 눌러도 돼.
시원해요, 진짜.
시원해. 이 학정이란 자리에 뜸도 많이 뜨고 침도 많이 놓는 자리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손가락으로 누르면 손가락 아프다? 팔꿈치로 누르면 손가락 힘의 세 배.
힘이 들어가. 어.
많게는 네 배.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힘이 없는데 좀 강한 압력을 학정해 주고 싶어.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을 생각해.
아, 이거.
그러니까 학정혈은 이름 몰라도 돼.
네.
근데 로댕에 생각하는 사람은 기억할 수 있잖아.
그러네. 네.
맞아요.
거기를 팔꿈치로 누르면 되잖아.
안 잊어버릴 것 같아. 네.
의학적으로도 이제 의미가 있는 얘기예요.
아, 그렇습니까?
저, 예, 저도 이제 그, 그 부분을 무릎 통증을 치료할 때 그 부분을 치료를 합니다.
네네네네. 아, 여기를?
예, 네. 제가 이제 무릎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말씀하신 게 우리 그 슬개골 위쪽에 요쪽을 이제 학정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네네네.
네.
근데 이 부위가 어디냐면 우리 대퇴사두근 있잖아요. 허벅지 근육이 내려와서 이 무릎뼈로 붙는 자리입니다. 우리 대퇴사두근이 어떤 거냐면 우리 다리를 펼 때 또는 걸을 때 쓰는 이 근육이잖아요. 이 근육이 우리가 걸을 때 올라오는 충격을 다 흡수하는 근육이에요.
오.
그래서 이쪽을 자극을 하면 이 근육의 기능이 좋아지면서 이 충격을 흡수하고 무릎 통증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사실 오늘 기밀이 누설이 됐어요.
어.
기밀이요?
기밀, 슬안.
네?
무릎에 눈이 있어요.
네?
우리 얼굴에만 눈이 아니라 무릎에도 눈이 있어.
에이, 그런 말 말아요.
어디 있나요?
어디 눈이 있어?
어, 있어. 자, 보여드릴게요. 무릎을 보면 여기 쑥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
네.
여기가 눈이에요, 슬안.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우리 눈같이 생겼잖아.
네.
여기에다가 뜸을 뜨거나 침을 놓고요.
들어가네? 네.
그다음에 여기 학정. 여기를 놓으면 시원해. 겁나 시원하죠.
음, 오, 시원해요.
그래서 요 세 개가 무릎 건강의 삼요혈이라 그래요.
네.
아, 삼각형 구조네요.
예, 요거. 어, 예, 쉬워요.
음, 삼각형.
예, 예.
저거를 해부학적으로 봐도 알 수가 있거든요.
여기 학정.
지금 무릎을 구부렸으니까
네네.
네.
앞쪽이잖아요.
네.
지금 여기를 슬안이라고 하시는 건데 여기가 바로 무릎 연골입니다.
네.
연골 자리예요.
아, 연골자리구나.
예, 서면 이제 이렇게 이렇게 위아래로 이제 연골이 있지만 무릎을 구부렸을 때는 연골이 이제 앞쪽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쪽을 자극하면 무릎 연골에 직접적으로
네.
그래서 무릎을 직각으로 구부렸을 때 슬안이 잘 나옵니다.
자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네.
그래서 이 슬안에 자극을 줍니다. 우리는 보통 이제 한의원에서는 침을 놓거나
네.
네.
뜸을 뜨거나 약침을 놓기도 합니다.
네.